자, 이것도 익힘책 백오십칠 페이지 칠 번입니다. 어, 에프엑스의 도함수의 그래프가 다음 그림과 같대. 원점을 지나는 함수 에프엑스의 그래프의 개형으로 옳은 것은, 이거 어떻게 좀 올릴게. 자, 이렇게 올려서 이 밑에 거 좀 가리고 좀 더 올릴까? 자, 비교해 볼게. 여기 옆에다가 다른 도함수를 하나 그려볼게. 다른 도함수가 만약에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 그러면 그때 우리는 이것의 도함수 가지고 원시함수라고 하죠. 원래 함수를 어떻게 그릴 거야. 여기가 플러스고, 그지? 여기 마이너스고 플러스고 이렇게 이걸 먼저 하겠지? 도함수에서. 그 다음에 증가해서 어, 여기가 얼마까지 올라가는지 봐야 되겠네? 그래서 여기를 알파라고 하고 여기를 베타라고 했을 때, 그래서 우리가 F 알파를 구하는 거라고. F 베타를 구하는 거라고. 얘가 뭔데? 극대, 얘가 극소 해서 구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다시 증가하게 뭐 이런 식으로 그릴 거란 말이지. 이해되죠? 그럼 저기서도 이제 똑같은 행위를 해주면 되는 거지. 얘가 도함수야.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의 왼쪽에서는 전부 플러스가 되는 거야. 계속 증가하는 상태가 되는 거지. 되죠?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는 이제 뭐가 되는 거야? 여기는 마이너스가 됐다가 다시 플러스가 됐다가 마이너스가 되는 그래프인 거야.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이런 그래프가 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 다음에 또 뭐가 더 나와 있는 게 있나? 값이 완전히 나와 있나? F prime X 어쩌고저쩌고. 어, 이렇게. 일단 이것만 가지고 먼저 찾아볼게. 그 다음에 안 되면은 조금 더 디테일하게 그거를 보여줄게. 봐봐. 일 번 봐봐, 일 번. 우리 지금 어떻게 하기로 했어? 마이너스 일을 기점으로, 저 마이너스 일을 기점으로 왼쪽에서 증가하고, 그지? 그 다음에 여기서 감소하고, 그 다음에 다시 저 어디 기점으로? 영 기점으로. 영 기점으로 증가했다가 다시 일 기점으로 감소하면 되는 거잖아. 이해됩니까? 여기가 영이 아닌 게 좀 안타깝긴 하지만 툭툭툭 끊어져 있어서 좀 짜증나긴 하지만, 맞지? 이 상태가 맞는 거지? 그럼 봐봐. 영, 마이너스 일의 왼쪽에서 지금 증가하라고 했는데 일 번 벌써 탈락. 맞지? 이, 삼 번 탈락, 이 번 통과, 사 번 일단 통과. 맞지? 오 번 통과. 일단 마이너스 일의 왼쪽만 본다면.
이해되겠어? 일 번, 삼 번 빼고는 다 통과인 거야, 지금은. 이해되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에서 감소해달래, 감소. 그럼 아, 이렇게 볼게. 그러면 일 번 지금 이렇게 벌써 탈락됐죠? 그 다음에 누구? 삼 번도 탈락됐죠? 이 번, 사 번, 오 번만 보면 되는 거지, 일단. 되겠습니까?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는 감소라고 했잖아. 감소하네, 어쨌든. 감소하네. 감소하네. 아예 다 통과. 전부 다 통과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또 얘는 영부터 일까지는 전부 다 증가해야 돼. 그러면 사 번 날려버리면 되죠. 끝났네. 답 이 번이야. 그래서. 이해되지? 그 다음에 요렇게 돼 있는 건 어떻게 보냐라는 건데, 이건 사실 이과 친구들은 나중에 이제 미적분 가면은 오목과 볼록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걸 보고 얘가 감소한다는 건 이렇게 되는 거잖아, 원래. 근데 이렇게 가는지 이렇게 가는지가 조금 달라. 이렇게 위로 볼록하면서 가는지 아래로 볼록하면서 가는지가 조금 다르다고. 알겠지? 그래서 그건 나중에 보면 되고, 지금으로서는 일단은 우리가 풀 수 있는 레벨로는 저렇게 풀면 된다. 그래서 답이 이 번이다. 진짜 제 하는 대로 맞잖아. 맞아. 영의 오른쪽에서 증가했다가 일에서 감소했다가. 풀마 풀마만 해줬어도 사실 맞출 수 있는 문제. 되겠죠? 음.